안녕하세요, 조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나이키 에어포스1 블랙 제품입니다. 저는 크림 중개 어플에서 13만원에 제품을 구매했습니다. 저는 정 사이즈는 260에서 265 사이즈를 신는 편이며 발볼이 조금 넓고 발등이 높은 편입니다. 구두류는 딱 맞거나 조금 여유있게 신는 편이어서 260에서 265 사이즈를 신고 평균적으로 많이 신으시는 신발 기준으로 깎아내서 신으면 사진에 나오는 신발처럼 쉐입이 나오고 평소에 신발을 크게 신는 걸 선호하는 편입니다. 요즘에는 오버사이즈를 해서 신을 때 1업에서 1.5업해서 신는 편입니다. 저는 예전에 매장에서 제품이 있었을 때 260, 265, 270 세 가지 사이즈를 다 신어봤습니다. 에어포스는 신발 자체가 크게 나왔으며 굽도 높고 다른 신발에 비해서 사이즈가 크게 나온 편입니다. 딱 맞게 신었을 때 발 길이는 딱 맞았지만 발볼이나 발등이 조금 타이트한 느낌을 받았습니다. 저는 반업해서 신었을 때 착화감이 더 편하고 좋았습니다. 1업 했을 때는 신발 쉐입 자체는 세 가지 사이즈 중에서 제일 이뻤지만 힙 슬립 때문에 반업만 했습니다. 매장에서는 신발끈을 꽉 매지 못해서 1업 했을 때 조금 크다고 느꼈지만 나중에 반업한 신발을 깎아냈을 때 1업까지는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. 다른 신발류는 신발끈을 위에까지 묶지 않지만 포스 같은 경우는 위에 두 개 구멍에 다 끼우지 않더라도 하나라도 끼우면 신발이 들리는 걸 보완할 수 있습니다. 제 개인적인 사이즈 추천은 칼발이나 딱 맞게 신으시는 분들은 반 사이즈 다운하거나 정 사이즈를 추천드리고 정말 타이트하게 신으시는 분이 아닌 이상 저는 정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. 저처럼 발볼이나 발등이 발 길이에 비해서 크신 분들은 반업을 추천드리고 나는 힙 슬립이 일어나도 쉐입이 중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최대 1업까지 추천드립니다. 착화감은 처음 신발을 길들이기 전에는 접히는 부분에 발가락이 좀 아팠지만 3일 정도 신으니 금방 신발이 길들여져서 편했습니다. 검은색 운동화는 처음 구매하였는데 실물을 보고 정말 이뻤던 제품이었습니다. 화이트 제품이랑 블랙 제품 고민하신다면 저는 두 개 제품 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화이트 제품도 구매 예정이니 구매했을 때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